안녕하십니까. 늘푸른 나무입니다. 오늘은 당단풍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당단풍나무는 그 단풍나무인데 당이 당나라 당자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 북쪽에서 왔을 거라고 어, 생각해서 붙였다는 이름이라고 하는데 사실 선뜻 이해는 잘 안됩니다. 하여튼 당단풍나무의 당자는 당나라 당자고 어, 우리나라 산에 굉장히 전국적으로 자, 많이 자생하고 있는 나무입니다. 음, 반면에 단풍나무는 실제로 가로수로 심는 그 단풍나무 우리나라에 자생이 거의 하지 않습니다. 뭐 제주도 쪽에 조금 있다는데, 예, 저는 못 봤고, 어, 보통 산에 가면은 있는 나무들은 어, 유사한 나무는 거의 다 단풍, 당단풍나무입니다. 일단 또 당단풍나무 일반적인 특징을 봐볼까요? 음, 잎은 마주나죠. 이렇게 잎은 마주납니다. 그 다음에 잎 안에 지금 겨울눈이 막 형성되고 있는데 조금 잘, 음, 이 안에 지금 겨울눈이 조그맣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음, 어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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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은 김에 한번 봐볼까요? 어, 이, 이 위에, 어, 잘 초점이 안 잡히네. 위에 조그맣게 이제 겨울눈이 잎에서, 어, 잎, 잎 자루, 그, 아, 이 가지와 잎자루 사이에서 겨울눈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, 그리고 당단풍나무는, 음, 잎 가장자리에 이렇게 톱니가 있습니다. 보이시면 톱니 보이시죠? 음, 이렇게 톱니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당단풍나무는 마주나고 혼잎이고, 어, 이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. 음, 참고로 지금 이렇게 이제 깊숙이 파져 있는 것은 결각이라고 그러거든요. 결각. 음, 이렇게 결각이 굉장히, 음, 많이 나 있죠. 어. 아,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이 당단풍나무를 구별하실 때 단풍나무하고 이제 구별하시면 되는데, 잎에 결각된 숫자가, 음, 한번 봐볼까요? 예를 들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뭐 한 아홉 개에서 열하나 정도 됩니다. 이 조금 조그만 그 결각된 그, 그, 그거 이 숫자요. 음. 예, 반면에 단풍나무는 한 일곱 개 정도? 그러니까 언뜻 보면은 비슷하긴 한데 단풍나무가 더 적습니다. 숫자가. 음. 그래서 당, 당단풍나무하고 단풍나무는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당단풍나무도 우리 지금 가로수나, 아, 조경수로, 어, 요즘 많이 심고 있습니다. 훨씬 단풍나무보다 더 제 생각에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나무를 그렇게 가로수나 관, 조경수로 심는다는 게, 옛날에는 뭐 그런 기술도 부족하고 뭐 조경에 대한 기술도 이해도 비슷해서 이해, 이해도 어, 아, 기술도 부족하고 이해도도 낮아서, 낮아서 이렇게 일본에서 온 뭐 노무라 단풍 같은 걸 많이 심었다 그러면은 지금은 이 당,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당단풍나무를 어, 어, 많이 조경수로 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당단풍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푸른 나무였습니다.